할렐루야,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죠. 특별히 이 코로나 시대에 기독교가, 교회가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고, 많은 사람들이 안 그래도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굉장히 공격적이었는데 이번 사태로 인해서 더 공격적으로 변했다는 사실이 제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. 많은 성도들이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위축되어 있죠. 직장에서 또 이웃이, 친구가, 친척이, 부모님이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또 교회에 가지 말 것을 강력하게 권고하면서 사랑하는 성도분들의 신앙이 많이 위축이 되었습니다. 그런 모습을 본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? 저도 굉장히 속상합니다. 이 언론을 보면서 또 댓글을 보면서 사람들의 어떤 반응들을 보면서 마음이 속상하고 또 한편으로는 좀 화도 나요. 대한민국에 대략 5만 5천 개의 교회, 또 많게는 6만 개의 교회가 있다고 하는데 전체를 놓고 보면 뭐 교회 안에서 확진자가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많은 비율은 아니거든요. 그리고 사실은 교회에서 뭐 코로나가 나온 게 아니라 밖에서 걸려서 교인들이 감염이 된 경우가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좀 뭐 우리가 아무리 뭐 설명해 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지금 이런 상황에서 괜히 또 문제만 더 만들 뿐이죠. 그런데 참 감사한 거는 이 코로나 사태가 제 생각보다는 빨리 끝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. 첫 번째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. 이 바이러스가 N차 감염이 일어나면서 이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공격성, 이 치명성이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원래 감염된 초기 감염자보다 뒤로 갈수록 이 바이러스가 좀 약해져요. 그래서 점점 이 감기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말입니다. 전 세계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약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, 지금 세계 곳곳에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아마도 이 바이러스가 절대로 사라지진 않아요. 이미 나타났으니까. 그러나 이 바이러스가 독감 수준이나 감기 수준으로 떨어지겠구나 하는 징조들이 많이 보입니다. 우리나라도 그렇죠. 우리나라도 보세요. 무증상 감염자가 많다고 하잖아요. 무증상. 무슨 말이에요? 걸렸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. 몸에 해도 없어요. 열도 안 나죠. 뭐 장기 이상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전혀 본인이 통증이나 어떤 생활하기에 불편한 그런 것을 느끼지 않습니다. 이 말은 무슨 뜻이죠? 예, 이 바이러스가 많이 약해졌구나. N차 막 감염이 되면서 많은 숙주를 확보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이 약해졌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또 하나는 이미 우리 면역 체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익숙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우리도 알게 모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흡입했을 겁니다. 이 공기 중에, 또 식당에서 숟가락 젓가락을 활용하면서 또 지나가면서 조금 조금 흡입했을 거예요. 그러면서 우리 몸이 어느 정도 좀 내성을 가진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강해지는 거죠. 강해지는 거죠. 이런저런 이유로 이 바이러스가 약해지고 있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염이 돼도 그렇게 큰 질병으로 발전하지 않는 거죠. 예, 그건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. 지금 의사들이 하고 있는 말이에요. 그리고 우리나라 의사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의사들이 하고 있는 말입니다. 특별히 그 집단 면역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브라질에 있는 어떤 마을은 바이러스에 다 감염이 되지는 않았는데 일부만 감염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을 전체가 이미 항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예, 자기도 모르게 집단 면역이 된 거죠. 이런 수준으로 가다 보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기 수준, 독감 수준으로 떨어지는 겁니다. 지금도 상당히 그렇게 되고 있고요. WHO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세가 꺾였습니다. 이렇게 그래프가 꺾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백신 개발도 중요하지만 그 백신 개발할 동안 이 바이러스 자체가 많이 사그러들겠구나 하는 희망적인 어떤 메시지를 여러 언론들과 또 전문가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 참 이 바이러스가 참 많은 우리에게 고통을 줬는데 또 의외로 빨리 끝날 수 있겠다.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가 보다. 그런 생각을 오늘 새벽에 했는데요. 여러분 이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드시고 걱정되시죠? 빛이 보입니다. 곧 끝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치명적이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. 사망자가 거의 나오지 않아요. 그리고 입원했던 사람들도 굉장히 빨리 퇴원합니다. 이런 현상을 볼 때 이 바이러스도 약해지고 있고 또 우리도 강해지고 있고 또 병원에서 대처도 잘하고 있고 또 우리 개인들도 대처를 잘하고 있고 해서 그렇게 꼭 무서운 것만은 아니구나 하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바이러스 때문에 또 두려움 때문에 공포심 때문에 많이 위축되셨죠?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조심하지 말란 얘기는 아니죠. 우리가 조심해야죠. 왜냐하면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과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이것이 또 악화돼서 많은 고통을 줄 수 있잖아요. 우리가 철저히 조심하고 마스크 쓰고 손 소독도 사용해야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아주 심각한 것은 아니다. 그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필요가 있고요. 굳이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자료를 찾아보시면 알 수 있어요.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구나. 하나님께서 정리하고 계시구나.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고 계시구나. 하나님께서 어찌됐든 우리에게 살 길을 보여주고 계시구나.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. 이걸 느껴보시라는 것이죠. 예, 이런 믿음으로 조금만 더 인내하시면 하나님께서 좋은 날을 주시고 또 우리 교회 엄청난 부흥을 허락해 주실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. 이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성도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